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경술국치 그 뼈저린 아픔의 역사를 고뇌하며 자유가 간다! 자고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대명사회복지관에서 대구 남구지회 회원 삼십여 명은 남구 노인 일자리 대상자 백여 명에게 여름보양식으로 삼계탕을 손수조리해서 대접했습니다. 여기서 김학민 남구지회 회장은 소외 이웃들이 행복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하며 이웃 간의 따뜻한 정을 나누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충남지부는 건양대학교 군사학과 학생과 도내 고교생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충남지부 미래대학생 글로벌 리더십 캠프를 공동 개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일박 이일 동안 계룡대, 대전현충원 등을 탐방하며 나라 사랑과 자유민주주의를 숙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칠월 십칠일 경북 칠곡지회 청년 여성회 회원 삼십여 명은 관내 열악한 주거환경에서 생활하는 소외이웃 가정을 찾아 제이십사 차 사랑의 집 고쳐주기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수해가구 도색, 도배, 세척, 소독 등 가구와 가전을 교체했으며 이불, 식탁 등 생필품을 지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팔월 오일 충북 제천지회 회원들은 정기적으로 장평천 주변에 모여 저탄소 클린사업 쓰레기 줍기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무더위와 씨름해가며 하천변에 버려진 생활 쓰레기를 일일이 수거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소개한 팔일오 광복절에 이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는 역사적 사건, 경술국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술국치란 이십 세기 초 일본 제국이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들, 즉 중국, 러시아, 미국의 조선 침략에 대한 간섭을 배제시킨 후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 병탄조약을 통해 대한제국을 강제로 병합한 사건을 말합니다. 당시 일본은 대동아 공영권이란 명목하에 최초로 한반도를 점령하기 위해 집요하게 치밀하게 준비를 해나갔는데요. 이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첫 번째로 중국의 간섭을 배제시켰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전봉준을 중심으로 동학 농민항쟁이 발생했는데 이를 진압한다고 청나라와 일본이 한반도에 진출했고, 같은 해 칠월 이십오일 서해 풍도 앞바다에서 양측의 함대가 맞붙는 풍도해전을 시작으로 청일전쟁이 발발합니다. 이 전쟁은 메이지 유신을 통해 강력한 서구식 무기 등으로 무장한 일본이 승리하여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십칠일 양측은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습니다. 이 조약으로 일본은 청나라에게 조선이 청나라의 속국이 아니라는 인정을 받아냈습니다.
두 번째로 러시아의 간섭을 배제시켰습니다. 청일전쟁 이후 일본이 조선 정부에 그들의 영향력을 넓혀나가자 대한제국은 명성황후를 중심으로 러시아와 손을 잡고 친일 세력을 견제하지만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일본 낭인들에 의해 명성황후가 살해되는 을미사변이 일어났고, 신변의 위협을 느낀 고종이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십일일부터 약 일 년간 러시아 공관에서 거처하는 아관파천이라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일본과 러시아가 서로 눈엣가시 같은 존재가 되자 양측은 천구백사 년부터 이듬해까지 전쟁을 벌였으며, 일본은 천구백오 년 오월 이십칠일 스시마 해전에서 러시아의 발틱 함대를 무찌르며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이후 양국은 천구백오 년 구월 오일 미국의 포츠머스에서 포츠머스 조약을 체결했으며, 이 조약을 통해 일본은 러시아로부터 대한제국에서의 모든 기득권을 포기한다는 약속을 받아내었습니다. 세 번째, 미국의 간섭을 배제시켰습니다. 청일전쟁과 러인전쟁을 승리한 일본은 한반도 식민지배를 확고히 하기 위해 천구백오 년 칠월 이십구일 미국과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맺습니다. 가쓰라 태프트 밀약은 일본 총리 가쓰라와 미 육군 장관 태프트가 비밀리에 도쿄에서 만나 체결한 것으로, 미국은 일본의 대한제국에 대한 지배권을, 일본은 미국의 필리핀에 대한 지배권을 각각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이 밀약을 통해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대한제국에 대한 자신들의 지배를 외교적으로 보상받게 됩니다. 이렇게 일본은 한반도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주위 열강들을 모두 물리친 후 본격적으로 대한제국 병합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을사늑약을 통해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했으며, 천구백칠 년 칠월 이십사일 정미 칠 조약을 통해 대한제국의 군대를 해산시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 년 칠월 십일 기유각서 조약을 체결하며 대한민국의 사법권을 장악한 일본은 드디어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 병탄조약을 체결합니다. 이는 적법한 비준 절차를 무시하고 일제의 강압 속에서 진행된 국제법상으로도 무효인 명백한 불법 조약이었습니다. 이날이 바로 경술국치일로 경술년에 일어난 국가적 치욕의 날이란 뜻입니다. 이 조약으로 인해 대한제국은 주권을 빼앗기고 일본의 본격적인 식민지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총연맹 회원 여러분, 오늘날 한반도의 정세는 대한제국 말기의 상황과 매우 유사합니다. 당시에 열강이었던 일본, 중국, 러시아, 미국이 여전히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으며, 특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대만과 중국의 갈등 등으로 한반도 주변의 긴장감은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대한제국의 교훈을 반추하여 국력을 더욱 강화하고 국민 모두 단결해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해상과 대륙 세력의 적대 공간이 아닌 평화와 공존을 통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통일을 향한 기반을 갖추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최근 폭우로 인해 전국적으로 비 피해가 많았는데요. 어려운 시기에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 도우며 하루빨리 일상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다음 달에는 우리 민족의 명절 한가위를 맞아 더 풍성하고 행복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유가 간다 자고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